결국 헌터를 놓쳐버린 제작진. 그런데 그때 산을 울려버린 단발의 총성. 헌터가 멧돼지를 향해 총을 겨누는데요. 계획에서 벗어나려 돌진하는 멧돼지. 그리고 그때! 제발 제발 제발. 과연 이 전쟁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드디어 멧돼지 포획에 성공했습니다. 본격적인 멧돼지 추적이 시작됐습니다. 깊은 산으로 거침없이 걸음을 옮기는 헌터. 멧돼지를 잡기 위해 수백 번은 올랐던 산이라 눈 감고도 길을 찾는다는데요. 아, 근데 여기 등산로가 아닌 것 같은데 멀쩡한 길 냅두고 왜 이렇게 험한 길로 다니시는 거예요?
아, 있을 만한 데를 다니는 거야, 있을 만한 데. 어?
있을 만한데?
예, 예. 돼, 돼지가 있을 만하고, 이제 서식할 만한 데를 다니는 거야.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전혀 뭐 모르겠는데?
아, 그렇지. 그 전문가하고 그 비전문가하고 틀린 게, 이제 그런 게 틀리지. 응?
점점 더 깊이, 점점 더 빨리 이동한 헌터.
여긴 길이 좋은 거야, 뭘.
네?
어, 길이 좋은 거라고, 여기.
언뜻 보기엔 평화로워 보이는 산. 그러나 이곳 어딘가에 놈이 숨어 있습니다. 두 발로는 험한 산길을 오르내리면서 두 눈으로는 놈의 흔적을 찾고 있는 헌터. 그런데 그때 무언가 헌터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과연 이 산속에서 무엇을 발견한 걸까요?
일로 와봐.
예?
일로 와봐. 자, 여기도, 어, 멧돼지의 흔적이야, 요거. 자, 이제, 어, 이거 멧돼지가 그만큼 많이 있다는 거야.
어,
응? 흔적이 많지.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고, 뭐, 이거 맨 흔적이야, 지금.
아, 까져 있네요, 약간.
이게. 예, 여기, 여기.
드디어 멧돼지를 찾는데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멧돼지는 몸의 기생충 제거와 상처 치료 등을 위해서 나무에 몸을 비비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멧돼지가 몸을 비빈 나무를 비빔목이라고 부릅니다. 멧돼지 추적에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되죠.
일로 와봐봐. 여기가 돼지가 다 봐봐, 이죠?
예.
여기 이거 비빔목이지?
아, 이게요?
이게, 이거 비빔목이지? 응?
아,
자, 요거, 요거, 요거 비빔목. 또,
흔적을 알고 둘러보니 곳곳이 다 비빔목입니다.
한 마리 어디 갔냐?
근처 나무 십여 그루에 녀석이 몸을 비빈 자국이 선명히 남아있어요.
자, 여기, 여기, 여기 비빔목. 다 모여서 있지? 서울 시내. 응?
여기 돼지가 여기는 완전히 모여갖고 다 식구들이 그냥 전체가 여기 다 여기 북한산 돼지들 다 모여.
네.
여기서 놀아.
아.
응? 여기 여기도 흔적이고 이건 저 새끼들 뭐 새끼들이 좀 비볐고 아. 여기는 이제 아주 멧돼지가 이 나무를 이제 죽어야 여기를 안 비벼. 엄청나잖아요 이게. 응? 이거 봐봐. 이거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엄청나다고 이게.
와, 엄청 비벼댔네요 진짜.
멧돼지 다니는 길놀이가 다니는 거야 지금 쫙.
와, 한눈에 보니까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여기가 멧돼지의 아지트란 말이잖아요. 그날 밤. 어, 저거 멧돼지 맞죠? 와, 녀석들이 진짜 안, 왔어요. 밤이 되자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멧돼지. 심지어 어미와 새끼들이 열 마리 가까이 무리지어 나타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와, 엄청 많아요. 이거 서울의 그 북한산이란 말이죠? 야, 이거 대박이다. 오! 야, 저, 저기, 저 멧돼지 맞죠, 저거? 대박. 우와, 엄청 크다. 오, 힘 좀 봐. 와, 무식하다, 진짜. 오, 화면으로 보는데도 힘이 느껴지네, 그냥. 포획틀에 갇혀서 그런지 엄청 흥분한 상태 같은데요. 오, 거대한 입, 그리고 경계심 가득 찬 눈빛. 야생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선생님 지금 지금 이게 얼마나 된 돼지예요?
지금 크기로 봐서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약 한 사, 네, 네 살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빨 봐갖고는. 응? 이빨 봐갖고는. 근데 돼지가 많이 말랐어요. 왜냐면 이제 그 새끼들 젖 빨고 이러는 바람에 많이 말랐어. 많이 말랐는데.
포획된 녀석은 네 살로 추정되는 백오십 킬로그램가량의 암컷 멧돼지. 이맘때가 되면 암컷 멧돼지가 새끼들에게 먹이 활동을 가르치는 시기라 무리지어 함께 다닌다는데요. 그럼 새끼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라도 빼야지 빼야 하고.
그런데 포획틀 근처를 둘러보던 헌터가 수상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이건 어제 한 건데, 이거 어제 한 건데 저기 새끼발이 있어요. 어? 새끼발이.
새끼 발자국.
새끼하고 어미하고 여러 마리.
포획틀 바로 앞에서 새끼 멧돼지 발자국을 비롯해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발자국들이 다수 발견된 건데요.
이 정도면 내가 볼 때는 몇 마리가 내려온 것 같아요. 이 정도 파헤친 거 보면은 이 한 마리만 내려온 게 아니라 여러 마리 내려와서 이 한 마리만 저희들이 포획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유.
여러 마리 내려온 거예요?
그렇죠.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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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위에 보면 요 다 이게 먹이질 다 한 거 보면은 한 여러 마리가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획틀에 잡힌 녀석은 주로 연구용으로 사용되는데, 이를테면 새끼의 유무, 서식지 등을 파악하는 거죠.
봐봐. 응? 새끼가. 자기 것만 먹는다 이거야.
오늘 잡힌 녀석의 경우 젖을 보면 새끼의 마리수를 알 수 있다는데요.
안 먹은 건 새끼 없는 거야. 어휴, 많이 났네. 둘,
방금 전까지 새끼에게 젖을 물렸던 흔적이 남아있는 녀석.
여섯 마리 났구만.
어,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젖이, 젖이, 젖꼭지가 많이 늘어졌잖아, 이게. 어? 이렇게, 젖꼭지가.
새끼 멧돼지는 엄마 젖을 먹을 때 항상 같은 젖꼭지에서만 먹는 습성이 있다는데요.
이게 다 젖꼭지 반 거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응?
여섯 개 다 빨았어요?
어, 여섯 다 빨았어.
따라서 어미 멧돼지의 젖이 늘어나는 수가 바로 새끼 마리수와 일치하는 거죠. 오늘은 든든한 조력자 사냥개들과 함께합니다. 헌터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영특한 사냥개들. 먼저 목에 무언가를 채우는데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신 거예요?
걔, 저기, 그, 어, 걔 추격기, 추격기를 채운 거야.
네.
걔 어디가 하나 가 있나?
추격기요?
예, 추격기.
그걸 왜, 왜 개한테 씌우는 거예요?
그 개가 어디 돼지를 잡았나 안 잡았나 그것도 확인도 할 겸, 개가 어디, 어, 어디 가 있는 거 확인을 하기 위해서 채우는 거예요.
아, 개가 돼지를 잡아요?
개가 돼지 잡지요. 예. 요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오랜 세월 같이 지내면서 멧돼지 추적과 사냥 훈련을 받아온 녀석들. 각자 맡은 역할도 따로 있습니다.
요거가, 어, 요놈이 썰개, 요게 돼지 찾는 게, 얘가.
아, 썰게요?
어, 썰개. 맨 앞에, 앞장, 앞장 서는 게.
요 세 녀석이 멧돼지 사냥의 일 등 공신, 이제 때가 왔습니다. 본격 수색을 시작하는 헌터와 사냥개들. 오늘 왠지 예감이 좋습니다. 직접 만든 호각으로 개들을 동솔하는 헌터. 녀석들에겐 이 소리가 신호입니다. 내비게이션도 안 통하는 산길에선 오로지 사냥개들이 유일한 안내자.
이게 번호가 일 번 개가, 아, 이제 썰개고, 이 번, 삼 번이 이제 그 썰개를 쫓아다니는 그런 개입니다. 예. 나머지 이거는 이제, 이제, 이제 강아지들. 주둥아리에서 그 여울이 나오듯이, 아, 그게 이제 개가 짖는다, 안 짖는다, 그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개가 짖으면은, 아, 이제 짐승을 달았다.
야, 저런 기계도 있구나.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멧돼지의 흔적을 찾아 깊은 산으로 이동하는 헌터와 사냥개들. 오늘도 여지없이 길은 험합니다. 사람이 아닌 멧돼지가 다닐 만한 길을 따라 풀숲을 헤치고 전진하는 헌터. 시작부터 긴장감이 팽팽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큰 소리 하지 말고 작은 소리 돼. 왜냐면 돼지가 벌써 일어나서 가버려. 예?
아, 네네네.
예.
한창 산속을 수색하던 그때 이성열 헌터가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여기가 멧돼지 잘 잠자리고, 여기는 어, 멧돼지 발자기. 네, 이게 묵은 잠자리라고 그래갖고 보통 여기서 많이 자.
깊게 패인 발자국, 그리고 짓눌린 잠자리.
잠자리 잠 장대가 깨졌어.
이것은 분명 놈의 흔적입니다.
자, 여기도 어, 멧돼지 흔적이야. 요거 멧돼지 잠자리. 멧돼지 어, 비 오기 전에 비 오기 전에 잤어요. 여기.
그러나 녀석을 잡기엔 아직 단서가 부족합니다. 수색에 좀 더 속도를 붙이는데요. 그리고 잠시 후 근처에서 또 다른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나무에서 짐승의 털을 찾아낸 것. 이야, 귀신같이 그걸 또 보셨네.
이게 있다고 어, 멧돼지 털은 세 겹이야 이게.
아, 이게 멧돼지 털이에요?
그래갖고 옛날에 이걸 갖고 그 구두창을 꼬맸던 거야 이걸로.
아,
응?
아,
응? 이 끄트머리는 그 하나고 밑으로 어, 어, 이렇게 옆으로 세 가닥이 퍼지는 거야.
아, 이렇게 퍼지네요.
멧돼지 다음으로 많이 보이는 고라니의 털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
만큼이잖아, 그지?
예.
자, 어때?
여기서 주목할 만한 건 털이 붙은 위치입니다.
나 이렇게 되잖아. 자, 이렇게.
녀석의 몸집을 추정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미터 한 십 정도 나오네. 한, 한 삼백 근 이상씩 나오네.
몇 근 정도 돼요? 에이, 진짜 큰 돼지네.
엄청 대작이지, 대작.
아.
대물.
지금까지 발견된 그 놈의 단서는 잠자리의 크기와 유인목에 붙은 털의 위치. 무게 백팔십 킬로그램에 높이 일 미터 십 센티미터의 거대한 그놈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과연 무시무시한 그놈을 잡을 수 있을까요? 개 짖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자 헌터의 걸음도 점점 빨라집니다. 결국 헌터를 놓쳐버린 제작진. 그런데 그때 산을 울려버린 단발의 총성. 멧돼지가 잡힌 걸까요? 잠시 후 소리를 따라가던 제작진이 근처에서 사냥개와 헌터를 발견했습니다. 어. 그런데 주변에 멧돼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무거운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헌터가 다시 뛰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바짝 붙어 따라가는 제작진. 어. 잠시 멈춰 추적기를 살피는 헌터에게 조심스레 말을 붙여보는데요.
선생님, 멧돼지 보신 거예요?
음, 여기 밑에 있네.
조금 전 놓친 멧돼지가 근처에 있다는 헌터. 다시 뒤쫓아 가보는데요. 아, 아쉽게도 추적이 실패했습니다. 끝나버린 산길에 허탈해진 헌터. 단 몇 분 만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녀석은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지금 민가가 바로 위에 있어서 총 쏘면 안 되고, 어. 왜냐면 그 유탄이 돼갖고 민가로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쏘면 안 돼요. 그냥 멧돼지를 놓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멧돼지를 쫓다 보면 코앞에 멧돼지가 있어도 어쩔 수 없이 놓쳐야만 하는 경우가 다반사랍니다. 멧돼지를 물고 있는 사냥개가 멧돼지와 너무 밀착해 있으면 조준 실패 확률이 높아지고 자칫 사냥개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총을 쏘지 않기도 하고요. 멧돼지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빠르고 민첩한 동물이다 보니 뒤쫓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닌데 사냥개 없이 포획에 나서는 경우 질주하는 멧돼지를 맞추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는 멧돼지 포획 쉽지 않죠? 이틀 후 새벽 다섯 시 해도 뜨지 않은 시간에 이성열 헌터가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도 멧돼지 포획을 위해 북한산을 찾았는데요. 놓친 그놈을 오늘은 반드시 잡겠다는 헌터. 운전 중에도 쉬지 않는 눈, 오로지 그놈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한 마리 댕겼어, 한 마리.
뭐라고요, 선생님?
한 마리가 댕겼다고, 내려왔다고.
아, 그래요? 보여, 보이세요?
음. 어, 그, 풀, 풀 보고, 풀을 보고 하는 거야.
네.
그죠?
어떻게 해요? 풀 보고 어떻게 알아요?
이렇게 이런 데가 이렇게 흩어, 흩어져 있다고 그랬잖아. 흩어져 있어. 땅바닥에.
오늘도 놈의 흔적이 보입니다. 지난번 놈을 놓친 지역 반대편으로 온 헌터. 날씨와 이동 경로를 고려해 선택한 지점입니다. 오늘도 든든한 사냥개들과 함께합니다. 얘들아, 오늘도 잘 부탁해. 두 번의 실패는 없다. 심기일전 각오를 다지는 헌터.
특별히 정운훈 헌터와 함께 이 인 일 조로 동시 수색할 계획입니다.
오늘 그놈 꼭 잡아낼 거야. 에, 야식 오늘 꼭 잡아야지. 멧돼지 이거 잤네.
아, 멧돼지 자는 흔적을 발견했는군요.
뭐라고요? 어, 잤어. 어? 그 흔적이 있잖아. 잔 흔적이. 아. 예, 멧돼지는 이렇게 파고, 땅을 파고 그러고 잡니다.
간밤에 내린 비를 피해 잠자리를 마련한 듯한 녀석의 흔적. 단서를 발견한 헌터가 호각을 불어 사냥개들을 불러 모읍니다. 이제 정말 작전이 필요한 때. 왠지 예감이 좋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단서를 찾아낸 헌터. 그야말로 결정적 단서인데요.
여기 지금 길이, 길이 요게 났잖아. 어?
네?
이 길이, 길이 네. 났잖아, 길이.
네.
사람 댕긴 것 마냥. 어?
네네네.
요게 짐승이 지금 엄청 많이 댕겼다는 거야.
아, 이게 사람이 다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짐승이 댕기는 길이야, 짐승이.
와, 세상에 나는 이거 누가 일부러 길 내놓은 건 줄 알았어요. 아니, 이게, 이게 멧돼지가 다닌 길이라고요? 그러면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멧돼지를 만날 수 있는 겁니까? 선명하게 난 길을 따라 헌터와 개들의 추적이 계속됩니다. 그때 개들의 움직임이 달라졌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딱 그 모습인데요. 헌터 역시 무언가 직감했는데요.
얘가 나가는 게 다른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으니까 목 잘 치세요.
무전을 들은 정운훈 헌터가 바짝 긴장했습니다. 오늘은 그놈을 볼 수 있을까요? 이성열 헌터도 오감을 곤두세웁니다. 추적기에선 이미 백구와 마스크가 삼백여 미터를 앞질러 나간 상태. 백구는 무엇을 쫓고 있는 걸까요?
네.
이제 개들에게서 신호가 올 때까지는 추적기가 유일한 희망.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선생님, 어디 가세요?
어, 자, 하나 걸린 것 같아.
험한 산길을 전속력으로 질주한 헌터. 정말 그놈이 나타난 걸까요?
선생님, 뭐라고요? 어, 뭐라고요? 돼지? 돼지요?
가는 거야.
멀리서 개들이 짖는 소리가 심상치 않습니다. 소리가 점점 가까워져 오고 숨을 죽인 채 조용히 걸음을 옮기는데 그때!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녀석! 사냥개와 멧돼지의 치열한 대치! 헌터가 나설 순간 그는 과연 놈을 포획할 수 있을까요? 한치의 양보도 없는 접전! 헌터가 멧돼지를 향해 총을 겨누는데요. 계획에서 벗어나려 돌진하는 멧돼지! 그리고 그때! 제발 제발 제발! 과연 이 전쟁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드디어 멧돼지 포획에 성공했습니다. 흥분이 가라앉지 않은 사냥개들은 멧돼지를 물고 놓지 않고 있는데요.
알았어. 근데, 야, 냅둬. 야, 백구 일로 와. 들어가니까 개가 다칠까봐 그냥 사살을 해버리는 거예요.
네.
음.
아.
꼭대기 있잖아. 거기 올라가서 쭉.
일단 포획에 성공했지만 헌터가 찾던 그놈일까요?
초초만, 초초만. 응?
한눈에 봐도 거대한 몸집, 그리고 날카로운 이빨.
이게, 이게. 아.
어, 날카롭네.
우와, 어마무시한 녀석이면 분명한데요. 그런데 헌터의 표정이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찾던 그 쫓던 그놈이 아니야. 이게, 응.
아, 그놈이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어, 아니야.
그렇다면 이 녀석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정도면은 큰 건 아니고, 요거 한 장면, 장면 돼지 같네.
아.
에, 여기 한 백이십 근 정도 되겠네.
몇 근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럼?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아. 아.
음. 뭐 큰 놈이어도 힘은 좋겠지만은, 빠르고, 어, 이렇게 주먹질하고, 뭐 이렇게 이제 사람을 말하자면 주먹질.
예. 예, 예, 예.
요런 것들이 더 빨리다 이거야. 이십 대니까. 응? 음.
아.
이제 큰 돼지들은 뭐 이제 환갑진갑 다 지나가서, 응? 뭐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되는 이제 사람을 말하자면 그런 거고, 요런 것들은 뭐 이제 한 십팔 세 뭐 이런 것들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니까 겁이 없어요.
아.